네, 안녕하세요. 테스트 편 육 번 문제 들어갑니다. 어, Francine quickly ran up. 이 Francine은 재빠르게 어, 달려 올라갔다. The steps, 계단을, through the door, 문을 통하여. 문을 통과했다는 얘기죠. 문을 통과했는데 계단을 가서 문을 통과한 거죠. She stepped, 그녀는 어, 걸어 들어간 거예요. Stepped inside, 안으로. The cool air felt good. 그 시원한 공기, 시원한 공기, 서늘한 공기는 felt good. 어, 아주 어, 기분 좋게 느껴졌다. Felt good. On her warm face. 그녀의 따뜻한 달아오르는 얼굴에. As she walked into the mansion. As 뭐뭐 할 때죠. 그녀가 걸어서 into the mansion. 그 저택 안으로 들어갈 때 말이죠. The inside was as magnificent. 그 내부는요, magnificent, 웅장했습니다. Magnificent as the outside, 바깥처럼 as as로 연결되고 있죠. Uh, the ceiling was almost as high. 그 천정은 almost as high, 거의 높았다. 뭐만큼? Uh, the ceiling in the train station. 기차역에 있는 천장만큼이나. Hanging from its center. 자, 그 가운데에는 달려 있었다. 뭐가? Was the largest chandelier. 가, 가장 큰 샹들리에로. She had ever seen in her life. 그녀의 삶에서 그녀가 지금까지 보아왔던 she had ever seen. 과거 완료가 사용됐습니다. The walls were covered. 벽은 어, 덮여 있었습니다. With paintings. 그림으로. 어, some were so large. 어떤 것들은 너무나 커서 so that 구문이에요. 너무나 커서 that they wouldn't fit. 그들은 맞지 않았다. 어, on the outside wall of her house back in Roberval. 어, 뭐에 맞지 않느냐? 바깥벽. 자, 바깥벽이라고 하면 안에 이 내부가 아니라 외부의 벽에도 어, 맞지 않을 것이었다라는 거죠. 어디의 외부벽? Her house, 그녀의 집. Back in Roberval. 로버벌에 있는 자신의 집의 그 안이 아니에요. 이 바깥벽, 바깥벽에도 맞지 않을 것이었다. 그 정도로 컸다라는 거예요. So that 구문으로 연결되고요.
어, in front of her, 그녀의 앞에 was, 도치구문이에요. 있었다. A beautiful marble staircase. 그 아름다운 대리석, marble, 대리석, staircase, 계단이죠, staircase. She didn't know, 그녀는 알, 알지 못했어. How she would ever find the word. 어떻게 그녀가 찾기라도 할지, the word, 단어를, to describe it, 그것을 묘사할 단어를 찾기라도 할지, 어떻게 찾을까? 그걸 몰랐어. 누구에게? To her mother, 그녀의 엄마에게. At the top of the stairs, 계단의 꼭대기에는, 계단의 꼭대기에는 was, 있었다. 계속 도치구문 나오고 있죠. A big picture of a woman, 한 여성의 그림이 있었, 사진, 그림이 있었어요. Dressed in long white gown. 자, 아주 하얀색의 긴 가운, 드레스죠. 긴 하얀 드레스를 입고 있는, in은 옷을 착용하다라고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전치사예요. She was beautiful. 예, 그녀는 아름다웠다. 그래서 대저택에서 어, 그 실내를 들어가 보니 하, 정말 그 대저택의 실내는 너무나도 엄청난 어, 정말 경외감을 가져오는 그러한 모습이었다. 그래서 대저택의 실내에서 느끼, 실, 대저택의 어, 실내에서 느끼는 어떤 경외감에 대해, 대한 자신의 느낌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특별히 묘사적인 부분이 많기 때문에 도치 구문으로 만들어진 그러한 문장의 형태를 볼 수가 있고요. 어, 예를 들어서 뭐 셋째 줄에 hanging from its center, 보어가 앞에 나오면서 보어가 앞에 나오면 주어 동사가 도치되는 경우, 그리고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가 먼저 나오면 뒤에 나오는 주어와 동사가 도치되는 경우 등을 이 지문에서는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내용을 그림처럼 잘 떠올리면서 이해하시면 더욱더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